그토록 기다렸던 일상 회복이 시작됐습니다. 자, 끝이 없을 것만 같았던 거리두기에서 일상 회복으로의 전환. 우리의 일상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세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일상 회복 첫날, 영업시간 규제에서 벗어난 술집은 비어있는 좌석을 채울 손님을 기다립니다. 달라진 일상, 기대만큼 걱정도 큽니다.
이제 일반 음식점이나 카페 뭐 이런 건 다 24시간 동안 이제 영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엄청난 기대를 하고 있는데, 반면으로는 코로나가 더 확산돼서 또 이게 집합금지 명령이 내려질까봐 엄청난 방역을 열심히 할 거고요. 상가번영회에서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서 방역에 신경을 써서 할 것이고요.
단계적 일상회복 1단계에 돌입하면서 방역수칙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사적 모임은 수도권 10명, 비수도권 12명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유흥업소를 뺀 다중이용시설은 자정을 넘어 24시간 영업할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나 코로나 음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역 패스도 도입됐습니다. 감염에 취약한 노래방이나 헬스장, 목욕탕은 방역 패스가 있어야 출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일상 회복을 계속 추진할 수 있도록 중증 환자와 사망자를 최소화하고 우리 의료체계가 감당 가능한 범위 내에서 코로나19의 유행을 통제해 나가는 것입니다. 접종 증명, 음성 확인제, 이른바 방역 패스는 이러한 이유에서 제한적으로 도입합니다.
다만 방역당국은 단계적 일상회복 과정에서도 환자가 대폭 늘어날 경우 일상회복을 중단하고 비상계획을 발동합니다. 이때는 방역패스 적용 시설이 확대되고 사적 모임 가능 인원도 줄어듭니다. 헬로TV 뉴스 이세진입니다.